자, 다들 부교재 팔십 페이지를 한번 펴보도록 할게요. 자, 부교재 팔십 쪽에 보면은 우리가 할 형용사절이 나옵니다. 자, 형용사절은 우리가 저번에 형용사구를 했었는데 그 형용사구처럼 어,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은 하지만은 형태가 형용사구랑은 조금 다른 경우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절이다 보니까 명사를 꾸미, 꾸며주긴 하지만은 절이다 보니까 뒤에 기본적으로 주어랑 그리고 동사는 있는 게 바로 형용사절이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 형용사절 같은 경우에는 기니까 네, 명사 뒤에 있어요. 자, 명사 뒤에 있고 그 명사 뒤에 있는 관계사절을 괄호로 묶고 수식 관계를 표시를 하면은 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소제목에서 보듯이 형용사절은 주로 어떤 게 있냐면은 관계대명사절이나 아니면은 관계부사절이 있고요. 그리고 형용사 역할을 한다고 했으니까 명사를 꾸며주는데 뒤에서 꾸며주는 것을 주로 하는 게 형용사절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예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Inuits are people who live in regions near the North Pole 이라고 하죠. 그죠? 자, 이누이트족은 사람이래요. 어떤 사람이냐면은 who부터 North Pole, 북극까지가 앞에 있는 사람을 꾸며줍니다. 그죠? 그래서 이 사람 뒤에 있는 who는 바로 관계대명사 who가 되겠죠. 그죠? 네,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 who가 되고, 그리고 이 관계대명사가 지금 주어 자리에 있습니다. 그죠? 네, 주어 자리에 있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 주어 자리 뒤에 보면은 live라는 동사도 있어요. 그죠? 네, 그러면은 who부터 pole까지 봤을 때, 네, North Pole까지 봤을 때 주어랑 동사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who부터 문장 끝까지는 바로 관계대명사 절이 됩니다. 이 관계대명사 절이 앞에 있는 people, 선행사를 꾸며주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예문 한번 볼게요. B를 보면 The seashells which were collected on the beach are beautiful 이라고 하죠. 자, 여기서도 관계대명사 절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which라는 관계대명사가 앞에 있는 선행사 seashells, 조개 껍데기를 이제 대신합니다. 그죠? 그리고 which부터 이 관계대명사 절이 어디까지냐면은 beach까지가 되겠죠. 네, which부터 beach까지가 관계대명사 절이 돼요.
자, 아까 얘기했듯이 절이 되는 이유는 네, 지금 주어 자리에 관계 대명사가 왔고 그리고 were이라는 were collected라는 동사가 또 왔습니다. 그죠? 네, 수집되었다라는 관계 대, 그러니까 동사가 와 있으니까 which부터 beach까지는 관계 대명사 절이 되겠죠. 이 관계 대명사 절이 앞에 있는 조개 껍데기를 주어를 꾸며주는 형용사 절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C 한번 볼게요. Salmon return to the place where they were born to lay eggs 라고 합니다. 자, salmon은 연어가 되겠죠? 네, 연어는 그 장소로 return, 돌아간대요. 자, 여기서는 the place가 선행사가 되고 그리고 where부터 born까지가 바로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는 관계 부사절이 됩니다. 자, 관계 부사절인 이유는 자, where이라는 이 단어가 바로 관계 부사기 때문이에요. 그죠? 네, 앞에 있는 선행사, 장소를 나타내는 선행사 place를 꾸며주니까 관계 부사 where이 되고 그리고 where이 주어 자리에 있습니다. 그죠? 네, 주어 자리, 아, 주어 자리는 아니네요. 네. 자, where이라는 관계 부사가 와 있고 이 where를 빼고 이제 they were born이라고 해서 주어랑 동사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얘도 관계 부사 절이 됩니다. 자, 참고로 관계 부사 절 같은 경우에는 네. 관계 부사 절 같은 경우에는 관계 대명사 절과 달리 완전한 문장이 오게 되죠. 그죠? 네, 관계 부사를 제외하고 완전한 문장이 온다는 거. 그래서 they were born 이라는 완전한 문장이 뒤에 보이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 아, 네 번째 D를 보면 she was the person. 그녀는 사람이다. 어떤 사람이냐면은 whom I had dinner with on Christmas Day. 자, 내가 저녁을 같이 먹은 사람이래요. 언제냐면 크리스마스에. 자, 여기서도 관계 대명사 whom이 바로 앞에 있는 the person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whom 뒤에 보면은 주어 I가 있고 그리고 had가 있죠. 그죠? 동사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얘도 관계 대명사 절이 됩니다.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관계 대명사 절이 돼요. 자, 절이 되는데 여기서는 이 whom 같은 경우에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지금 보는 것처럼 괄호를 쳐서 생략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목적격 관계 대명사인 이유는 형태를 보고도 알 수가 있지만은 이 whom이 없다고 가정했을 때 whom을 제외한 나머지 뒤에 있는 문장을 보면은 I had, then, I had dinner with 다음에 전치사 with 다음에 목적어가 없습니다. 그죠? 네, 누구랑 같이 저녁을 먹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목적어가 없다는 걸 우리가 알고 이, 가정할 수, 우리가 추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생략된 관계 대명사는 목적어를 대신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아, 다섯 번째. There are some countries. 몇몇 국가들이 있대요. 어떤 국가들이냐면은 whose resources are scarce. 자, 자원이 희박한 국가들이 있다는 게 되겠죠. 여기서 scarce는 네, 희박한이란 뜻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whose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있는 some countries를 대신하는 소유격 관계대명사가 돼요. 그죠? 네. 자, 그래서 얘는 앞에 있는 선행사를 한 번 더 반복한다고 하면은 some countries라고 해서 apostrophe가 붙겠죠. 그죠? 네. Some countries' resources라고 해서 그 몇몇 국가들의 자원이 희박하다라는 말이 돼요. 자, 됐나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한번 관계 대명사절 그리고 관계 부사절을 살펴봤는데 둘 다 공통점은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라는 게 되고, 그리고 관계 대명사나 관계 대명, 관계 대명사를 포함했을 때 주어랑 동사가 오고 관계 부사를 제외시켰을 때 주어랑 동사가 온다. 즉 절이 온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죠? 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 수식 관계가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파악을 잘 하고 그리고 팔십일 쪽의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자, 팔십일 쪽에 스텝 원을 보면은 밑줄 친 부분을 수식하는 절을 찾아 괄호로 묶고 문장을 끊어 읽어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일단은 밑줄 친 부분이 이제 선행사가 된다는 걸 이제 수식하는 절을 찾아 괄호로 묶고라는 말을 보니까 알 수가 있어요. 그죠? 네. 자, 그러면은 immigrants가 이제 수식을 받는 거니까 바로 뒤에 있는 게 수식하는 부분이 되겠네요. 자, they were immigrants. 그들은 이민자란 뜻입니다. 그죠? 자, 어떤 이민자냐면 who came to work on the farm. 자, 여기서는 who부터 문장 끝까지가 이민자를 꾸며주고 있어요. 네, 그래서 농장으로 일을 하러 온 이민자들이었다라는 게 됩니다. 그죠? 네, 여기서는 관계대명사 who가 쓰였네요. 자, 관계대명사 who가 쓰인 관계대명사 절이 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Tomorrow is the day when many stores launch their biggest sale. 자, 내일은 the day, 날이다 라는 게 됩니다. 그죠? 어떤 날이냐면 when부터 sale까지가 또 꾸며주고 있죠. 그죠? 네, 어떤 날이냐면 많은 가게들이 launch, 자, 론칭한다라는 말 들어봤죠. 그죠? 네, 시작하다라는 뜻입니다. 시작하다. 그래서 그들의 가장 큰 세일, 할인이 되겠죠. 그죠? 네, 그들의 가장 큰 세일을 시작하는 날이다라는 게 되죠. 자, 여기서는 앞에 있는 선행사가 시간을 나타내는 단어니까, day니까 관계 부사 when을 쓴 관계 부사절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Kate is the employee. 자, Kate는 employee 그러면은 고용된 사람입니다. 그죠? 네, 고용된 사람이에요. 자, 어떤 사람이냐면은 whom부터 문장 끝까지 또 꾸며주겠죠. 그죠? Whom we are most proud of. 자, 우리가 most proud of 그러면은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이라는 뜻입니다. 그죠? 자, proud 자체가 자랑스러운이란 뜻인데 most가 붙었으니까 가장 자랑스러운이란 게 되겠죠. 자, 여기서는 whom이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쓰였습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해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The fashion website my sister recommended is very useful. 자, 여기서는 이제 패션 웹사이트를 꾸며주는 절을 우리가 찾으면 돼요. 자, 그럼 바로 뒤에부터 시작하겠죠? My sister부터 어디까지가 될까요? 네, recommended까지가 됩니다. 자, 이 문장은 주어를 꾸며주는 형용사 절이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내 여동생이 추천하는, 자, recommend는 추천하다라는 뜻입니다. 그죠? 자, 내 여동생이 추천하는 패션 웹사이트는 하고 is가 동사가 돼요. 자, 이다. Very useful. 매우 유용하다는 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Never trust a doctor whose office plants have died. 자, never는 결코 뭐뭐 않다는 뜻입니다. 그죠? 근데 동사 앞에 붙었으니까 결코 하지 마라라는 게 되겠죠. 자, 의사를 신뢰하지 말합니다. 자, 그러면 이 닥터를 꾸며준 말은 whose부터 문장 끝까지가 되겠죠. Whose office plants have died. 자, 그 의사의 그 진료실 식물이 죽은 이라는 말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whose는 소유격 관계 대명사인데 바로 앞에 있는 선행사 a doctor를 지칭하는 말이 되겠죠. A doctors를 지칭하는 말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People are against any company that destroys the environment. 자, 사람들은 against 한다는 거는 이제 반대한다는 말이 되겠죠. 그죠? 네, 뭐뭐에 반대하여. 그러니까 어떠한 회사에 반대한대요. 그 회사가 어떤 데냐면 that부터 environment까지가 또 수식해 주겠죠. 자, 관계 대명사가 쓰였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떤 회사냐면은 환경을 destroy, 파괴하는, 그죠? 네, 환경을 파괴하는 회사들을, 회사들에 반대한다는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Social networking services change the way people communicate. 자, 사회 네트워크 서비스는 바꿨답니다. The way, way는 방법이 되겠죠. 그죠? 어떤 방법이냐면은 사람들이 의사소통하는 방법을 바꿨대요. 자, 여기서도 people부터 communicate까지가 the way를 꾸며주고 있죠. 자, 지금 생략되어서 보이지 않지만은 얘도 똑같이 관계 대명사, 아, 여기서는 네, how가 생략이 됐겠죠. 네, 관계 부사인 how가 생략이 된 경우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의사소통하는 방법을 바꾸었다는 게 되겠죠. Social Networking Service, 우리가 아는 에스엔에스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팔 번. Venice is a beautiful port city. 자, 베니스는 아름다운 항구 도시래요. 자, 여기서도 city 뒤에 있는 many부터 visit까지가 앞에 있는 city를 꾸며주겠죠. 어떤 city냐면은 많은 관광객들, 관광객들이 방문하는. 자, 여기서도 이제 생략된 관계 대명사가 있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됐겠죠. 자, 됐나요? 네. 자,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봤고, 자, 그 다음에 스텝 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스텝 이. 자, 끊어서 한번 같이 봅시다. 일단 아까 스텝 일에서 했던 것처럼 수식하는 부분을 같이 한번 표시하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we need a special wax. 자, 우리는 특별한 왁스가 필요하대요. 자, 왁스는 밀랍입니다. 그죠? 네, 밀랍. 자, 이 밀랍을 이제 that부터 candles까지가 꾸며주는 역할을 하네요. 자, 어떤 밀랍이냐면 that is used to make candles. 자, 야, 초, 초가 되겠죠, candle은. 그래서 초를 만드는데 사용되는. 여기서는 관계대명사 that이 쓰인 관계대명사절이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 번. 자, visitors who want to climb the mountain in the winter are required to register here. 자, 여기서도 앞에 있는 visitor를 꾸며주는 말이 있습니다. 그죠? 방문객들. 어디에 who부터 winter까지가 되겠죠. 그리고 are required가 바로 동사가 됩니다. visitor는 주어가 되고, 자, 그러면 어떤 방문객이냐면은 who want to climb the mountain. 자, 등산하고 싶은 방문객이래요. In winter, 겨울에. 자, 겨울에 등산하고 싶은 방문객들은 are required, 요구된다는 게 되겠죠. To register here, 이곳에 등록하는 것을 등록하는 것이 요구된다. 자, 삼 번. I clearly remember the day. 나는 분명히 그날을 기억한다. 어떤 날이냐면은 when I first met him. 내가 그를 만났던 날. 자, 여기서도 when이라는 관계 부사가 쓰였죠. 그죠? 앞에 the day라는 선행사가 있으니까 관계 부사가 쓰였습니다. 자, 이 번은 자, 알고 있겠지만 네, 앞에 선행사가 visitor니까 사람을 나타내는 관계 대명사 who가 쓰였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My father gave me his bicycle. 자, 우리 아빠는 나한테 그의 자전거를 주었대요. Because, 왜냐하면 it is the thing. 자, 그것은 thing은 어떠어떠한 것입니다. 그죠? 자, 어떤 거냐면은 he most cherishes. 그가 가장 cherish하는. 자, cherish 그러면은 소중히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가 가장 소중히 하는 것이기 때문이라는 게 되겠죠. 자, 여기서도 형용사 절이 he부터 cherishes까지지만 자, 관계 대명사인지 관계 부사인지 모릅니다. 그죠? 자, 근데 일단은 생략됐다고 하면은 관계 대명사 중에서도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Environmental pollution. 환경 문제는 is now a huge global crisis. 자, 지금 거대한 글로벌, 세계적인 위기랍니다. 그죠? 네. crisis는 위기. 자, 거대한 세계적인 위기래요. For which we are not yet prepared. 자, 그게 어떤 위기냐면은 for부터 prepared까지가 또 앞에 있는 위기를 꾸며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직 prepared, 준비되지 않은 이란 뜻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아직 준비되지 않은 거대한 세계적인 위기라는 게 되겠죠. 환경 문제가, 환경 오염이.
자, 여기서는 원래 관계대명사 앞에 있던 전치사가 prepared 뒤에 있었겠지만은, 네, prepared 뒤에 있었겠지만 관계대명사 절에서 문장 끝에 있는 전치사는 관계대명사 앞으로 위치시킬 수 있다고 했어요. 그죠? 네, 그래서 for이 올 수, for which가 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 The gases that are used at the factory. 자, 여기서는 that부터 factory까지가 앞에 있는 gas를 주어를 꾸며주고 있고, 그리고 동사는 are regulated가 동사가 되겠죠. 그래서 어떤 가스냐면은 공장에서 사용된 가스들은 자, 규제가 된다는 게 되겠죠. regulated니까 규제가 된대요. by law. 법에, 법에 의해서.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I want to know the reason. 자, 이유를 알고 싶대요. Why he got a better score than me. 자, 왜 그가 나보다 더 나은 score, 점수를 받았는지. 자, 여기서는 앞에 있는 이유를 꾸며주는 관계부사 why가 쓰인 경우입니다. 그죠? 네, 관계부사 why가 쓰였어요. 자, 그 다음에 팔 번. Her books get good reviews. 그녀의 책은 좋은 리뷰를 얻었대요. 네. 자, from readers. 구독자들에게서. 자, 이 구독자들이 어떤 사람이냐면은, 자, readers가 whose부터 삼십, 삼십까지 이제 수식을 받고 있습니다. 그죠? 자, 이 구독자들의 ages, 나이들은 range from twenty to thirty. 자, range는 뭐뭐에 이르다, 어디 어디에서 뭐뭐에 이르다라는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 나이가 이십 대에서 삼십 대까지 이르는 구독자들로부터 좋은 리뷰를 받았대요. 자, 여기 있는 whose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있는 readers의 readers를 지칭하는 소유격 관계대명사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그 구독자들의 age가 나이가 이십 세에서 삼십 세까지 걸쳐져 있대요. 그래서 그들한테서 좋은 리뷰를 받은 게 바로 그녀의 책이라는 게 되겠죠. 그죠? 네, 여기까지가 우리 팔십 쪽, 팔십일 쪽 이제 형용사절에 관련된 내용입니다.